오늘 우리가 에스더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에스더서는 매우 심각한 위기의 상황으로 그 시작과 말씀이 출발합니다. 바사제국의 강력한 권력자 하만이 유대인들을 극도로 미워하게 되었고 결국 유대인 전부를, 모든 유대민족 전체를 다 진멸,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아주 작정을 합니다. 예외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민족적 위기를 유대민족이 당하게 되었습니다. 폭풍처럼 몰아치는 세상의 힘, 강력한 권세 앞에 힘약한 유대인은 아무것 할 수 있는 저항할 능력도 방법도 없습니다. 이때에 모르드개와 여인 에스더가 등장을 하는데 이 두 사람이 무엇으로 나아가느냐? 믿음으로 나아가고 기도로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둘에게는 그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적인 힘이나 세상적인 권력이 있었으면 그것으로 맞서면 되겠죠. 그런데 그것이 없어요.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모두가 가진 것이 없어 이 당한 위기 앞에 다 두려워 꼼짝 못할 때에 이 두 사람은 믿음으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요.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의리가 없어도 우리 성도에게는 믿음이 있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으로는 무력했지만 이들이 믿음으로 나아가고 기도로 나아가기 시작할 때에 결국은 기적적인 역전을 이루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이 무엇이냐? 자기들을 죽이려고 했던 권력자 하만이 죽고 죽임을 당하려고 했던 유대인들은 살아납니다. 핍박을 받던 유대인들이 존중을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두 사람, 목숨 걸고 나섰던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이제 모든 사람들 중에 높임을 받는, 소중히 여김을 받는 그런 귀한 사람들이 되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러한 내용의 결론의 말씀이에요. 그 전체 이야기의 결론 부분이죠. 유대인들은 멸절을 당할 뻔했던 그 자신들의 이 이야기, 이 사건을 잊지 않아야 했어요. 기억해야 했습니다. 대대로. 그래서 오늘 바로 이 사건, 이 날을 기념하며 이제 절기를 정하고 그들은 축제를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부림절이라고 부르는 절기가 되죠. 그리고 성경은 이 사건의 이야기, 전체 이야기를 다 종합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시적인 표현으로. 오늘 2장, 9장 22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이달 이날에 유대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무엇이냐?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다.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다. 역전이라는 얘기죠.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그 눈물이 기쁨으로 바뀌는 이 즐거움이 이들 가운데 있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바로 이 이야기가 정말로 과거에 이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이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까? 오늘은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슬픔과 눈물 나는 상황을 바꾸어서, 그 위기를 바꾸어서 기쁨이 되게 하고 즐거움이 되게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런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삶의 기준이 분명해야 합니다. 삶의 기준이 명확하면 인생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지탱해 줍니다. 누구나 인생의 위기를 만나면 가던 멀쩡히 잘 가던 길에서 이탈해요. 그러면서 인생이 더 망가져요. 그러나 위기를 만날 때에도 그 인생 길을, 자기가 걸어가던 복되고 바른 인생 길을 잘 지키고 걸어가는 인생은 결국은 어느 순간 위기의 자리에서 벗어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인생이 돼요. 우리 교우들이 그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유대민족이 전멸을 당할 뻔한 이 위기를 만난 것은 하만이, 권력자 하만이 모르드개를 미워하게 되면서요. 원래도 유대인을 좋아하지 않았지만 이 모르드개가 자기한테 인사 안 한다고, 자기한테 뭔가 뻣뻣하다고 하는 것이 기분 나빠지면서 아주 더 그 마음에 분노가 치밀어 오른 거죠. 모르드개는 요즘 말로 하면, 우리말로 하면 대쪽 같은 인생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그냥 인간적인 처세술로 하면 높은 사람한테 그저 잘 보이는 것이 유리하지 않아요? 권세 있는 사람한테 잘 보이는 것이 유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오늘 모르드개는 저 높은 하만을 대하면서도 그런 세상 이치가 전혀 작용이 안 되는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어리석은 사람일 수도 있고 미련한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 그 사람한테만 잘 보여봐. 얼마나 이렇게 좋은 것이 그래도 또 떨어지던지 최소한 손해는 안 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마음이 그의 마음에는 없나 봅니다. 하만은 이 모르드개가 볼 때 그렇게 대하고 싶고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이 아니에요. 유대인들을 근본으로 미워하고 유대 신앙을 근본으로 싫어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아요. 그 좋아하지 않는 티가, 싫어하는 티가 아주 선명하고 뚜렷하게 나와요.
그래요. 조금 더 그냥 부드럽게, 조금 더 머리 숙이면 좋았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무엇이 지혜고 무엇이 미련함인지 이걸 따지기 전에 그는 이런 사람이었어요. 어떤 이는 아유 너무 좀 완고하는 것 아닙니까? 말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찌 보면 그가 지키는 이 완고함이 그가 끝끝내 그 마지막 벼랑 같은 위기를 만났을 때에도 결국은 하나님을 마지막까지 붙잡게 하는 원동력이 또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삶의 원칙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때때로 불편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러나 내가 지킨 그 원칙이 어느 순간이 되면 손해를 보기도 하죠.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그 원칙이, 내가 지키는 원칙이, 그 원칙이 나를 지켜주는 순간이 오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식으로 바꿔 말할게요. 내가 지킨 신앙의 원칙이, 내가 지킨 신앙의 기둥이 어느 순간 나한테 불편함을 일으켜요. 세상에서 아유, 너 그렇게 고집부리고 그렇게 종교 생활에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이런 어떤 비판, 비난 또는 조롱 이런 것이 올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지킨 그 신앙이 나를 지키는 인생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순간순간 신앙 꺾고 순간순간 신앙의 원칙 다 꺾어버리면 도대체 그 신앙이, 내가 그 신앙의 원칙을 정말로 바로 세울 때가 언제 한번 있겠습니까? 나의 삶의 현장에 나의 믿음이 적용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 과정이 불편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믿음의 원칙을 늘 포기하지 않는 그런 단호함, 그런 고집스러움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삶을 바꿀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믿음과 말씀으로 삶의 기준, 신앙의 기준을 바로 세우고 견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것이 많은 인생의 열매들을 거두게 하는 시작이 되고 이유가 되어서 여러분에게 돌아오게 될 줄로 압니다. 둘째로 믿음 가운데 침착하십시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전 민족을 잡아 죽이려는 하만의 음모 앞에서 이제 이들이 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기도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엇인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있을 때 인간은 기도 안 해요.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지. 그런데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그것이 다 한 그때, 다 고갈된 그때에 여러분 그때라도 기도하시면 돼요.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에스더는 자신이 3일간 금식하며 기도할 것이고 온 민족도 자신과 함께 기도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에스더의 유명한 말씀, 유명한 이야기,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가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라고 하느니 죽음을 각오하는 이 이야기가 바로 이때 이야기입니다. 불안에 호들갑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붙들고 진정을 합니다. 왜? 죽을 것을 각오하면 진정이 돼요. 여러분, 죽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죽는 것보다. 죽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정말 되다가 되다가 안 되면 죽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죽으면 어디 가요? 죽으면 어디 갑니까? 어차피 갈 거 아니에요. 조금 빨리 가냐 늦게 가냐 문제지. 물론 이렇게 쉽게 말할 수는 없죠. 우리 인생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지만, 그러나 본질로 생각하면 그런 것 아닙니까? 어차피 언젠가 내가 죽게 될 거고 언젠가 천국 갈 건데, 내가 지금 어떤 문제가 있어서 정말 어렵고 어렵고 어려워서 만약 죽게 돼요. 그럼 천국 가는 거죠 뭐. 죽음을 각오한 사람에게 두려움은 없어요. 죽음이 무섭지 않은 사람보다 더 무서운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가장 근본적인 이 본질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불안에 호들갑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붙들고 우리가 서면 냉정해지고 그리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죠. 칼 매닝거라는 사람이 제가 볼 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인류의 역사, 모든 사람들의 말 중에 가장 중요한 말을 했어요. 가장 중요한. 뭐라고 했느냐면, 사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건에 대한 해석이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말이 없어요. 다른 비슷한 말도 있어요. 뭐 여러 다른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말도 있죠. 태도는 어떤 사실보다도 중요하다. 뭐 어쨌든 다 비슷한 어간의 그런 이야기예요. 사건 자체보다 사건에 대한 해석, 또 사건에 대한 나의 반응, 태도가 100번, 10,000번, 1000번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해석하기에 따라서 사건은 전혀 다르게 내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내가 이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게 돼요. 사건에 잘 반응할 수만 있다면 불행한 사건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라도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고 올바르게 반응할 수만 있다면 그 사건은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막 당황스러운 일을 만날 때 당황하지 마요. 아, 목사님 당황할 일인데 어떻게 당황을 하네. 예, 그러면 가만히 멈춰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생각도 말도 행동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잠깐 멈춰. 그냥 일단 멈춰. 마치 홍해 앞에선 이 이스라엘 백성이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쫓아오는 애굽 군대, 그때에 죽겠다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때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백성들 보고 너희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너희 지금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입에서 너희 아무 말도 내지 말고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봐라. 말하면 안 돼. 왜 그럴 때 말하여야 좋은 얘기 안 나오니까. 낙심의 말, 실망의 말, 두려움의 말, 공포의 말, 원망의 말만 나오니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멈추라는 거예요. 여러분 멈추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마음이 다급하고 마음이 이렇게 불편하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멈추세요. 행동을 멈추고 말을 멈추고 잠깐 내 호흡도 멈춰봐. 잠깐 멈춰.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지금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여러 마음으로 생각하고 마음으로 잠깐 되새기실 바랍니다. 지나갑니다. 이 일도 지나가고 하나님 안에서 이 일도 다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이런 지혜가, 이런 마음이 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데, 미숙한 사람은 이런 자극이 오고 사건이 벌어지면 견디지를 못하고 참지를 못하고 금세 팔딱팔딱팔딱팔딱 뛰어요. 여러분 팔딱팔딱팔딱 뛰죠? 안 뛰어요? 할렐루야. 예, 안 돼. 감사해요. 감사해. 진짜 감사한 일이에요. 성숙한 겁니다. 성숙한 거예요. 잠시 멈추고 기도하고 생각하고 기다리고. 이것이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으로 성숙한 분을 보면 대담합니다. 마음이 대담해. 대담함이 있어. 똑같은 어려움을 만났는데 이분이 뭔가 대담해. 놀라지를 않아. 저희 어머니가, 우리 큰형님이 우리 어머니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고 난 다음에 오랜 세월이 갔잖아요. 우리 어머니를 보면서 큰형님이 하는 얘기가, 어머니가 신앙생활하고 달라졌다. 어머니가 교회 다니고 달라졌다. 뭐가 달라졌느냐? 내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어려움을 만나면 전에는 조급하고 당황하고 놀라고 했는데 지금은 담대해. 담대. 여러분 담대하시길 기원합니다. 조급해도 상황은 그대로고 담대해도 상황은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담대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을 굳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큰 위기를 만날 때 당황에 빠져서 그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있지 않아요. 다른 백성들은 그렇게 하죠. 그러나 이 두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아. 마음을 멈추고 차분하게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또 차분해져요. 여러분 차분하게 기도하세요. 그러면 그 기도가 여러분을 차분하게 만듭니다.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쫓아가고 막 이렇게 해봐야 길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 다급해도 그때 하나님 붙들고, 어차피 우리가 알거든요. 저 사람 쫓아가봐야 길이 없다는 거 압니다. 알아, 본능으로. 그런데도 인간인지라 눈에 보이는 거 쫓아가느라고 그렇게 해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을 차분하게 기도하는 자리로 갖다 넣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기도가 여러분을 다시 더 차분하게 만드는 이유가 돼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아말렉이 시글락을 쳐서 성읍을 불태우고 여자들과 자식들을, 자녀들을 다 붙들어 갔습니다. 다윗과 부하들이 돌아와 봤다가 보니까 뭐 불타고 난리가 났어요. 온 성읍 불타고 뭐 다 뺏기고 다 잡아가고 충격과 슬픔에 빠졌죠. 잠시 후에 이 원망과 분노가 따르던 사람들이 다 다윗한테, 지도자한테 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을 돌로 때려 죽이려고 해요. 그때 다윗이 너무나 당황스럽잖아. 나도 당황스럽고 나도 마음이 괴로운데 내 자식도 내 가족도 다 뺏겼는데 나한테 이렇게 지금 대들고 있으니 얼마나 어려워요. 이때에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사무엘상 30장 6절 읽어볼까요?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여러분, 용기가 어디서 나옵니까? 인생에 진짜 용기가 어디서 나오느냐? 다윗이 그의 마음이 크게 다급해. 인간이니까 그도 다급해. 그러나 진짜 용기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을 때 주어지는 것이고 생겨지게 되는 것이고 불어넣어지게 되는 겁니다. 내가 내 힘으로 용기를 만들 수 없어요. 인간은. 그렇게 만든 용기는 용기 같아 보이지만 가짜라서 조금 있다가 다른 어려움이 오고 다른 시험이 오면 또 금방 파괴가 되고 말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불어넣어주는 용기는 불어넣어주신 용기이기 때문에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진짜로 버티게 하는 이유가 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잘못되면, 아, 이거 정말 잘못되면 어떡하지? 진짜로 잘못되면 죽겠지. 그래서 진짜로 잘못해서 죽겠지. 그럼 죽으면 죽지 뭐 라고 생각하면 무서운 게 있어요? 진짜로 죽을 각오를 하고 달려들면, 덤비면 무서울 것이 없어요. 다급한 중에도 침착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급박한 중에도 크게 다급하였으나, 옛날 성경에는 다윗의 마음이 크게 군급하였으나 그랬거든요. 뭐 같은 말이지만 다급했어요. 그런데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힘입으니까 용기를 얻어. 그의 마음이 차분해서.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늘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하십시오. 그래서 그 믿음이 담대함을 주고 침착과 차분함을 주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마음과 중심을 항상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침착하게 지켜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십시오. 큰 틀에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임을 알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나보다 크고 하나님의 계획은 나보다 원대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사건, 어떤 모습, 어떤 중에도 우리가 소망을 잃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게 하려고 하겠습니까? 잘 되게 하려고 하겠습니까? 잘 되게 하려고 하죠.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계획이 잘 되게 하고 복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꿈이지. 다 지어놓고 하나님이 내가 너를 망하게 하려고 그래. 내가 너를 잘못되게 하려고 지었다. 이런 말씀 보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여주는 형편 상황에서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소망의 끈을 놓지 않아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죠. 하나님의 섭리의 눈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좁은 좁은 그냥 작은 시각으로 보면 요만큼만 보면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이만큼으로 놓고 보면 지금은 어려운 거지만 그러나 잠시 후에 좋은 날이 와요. 잠시 후에 기쁜 날이 온다고요. 하만의 음모 앞에서 모르드개는 왕비가 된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에스더서 4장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왕후 에스더야, 네가 지금 우리 민족이 다 죽게 됐는데 네가 왕후라고, 또 왕이 지금 유대민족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다고, 다른 사람은 다 죽어나가지. 그런데 나는 왕후니까 나는 죽지 않을 거야. 괜히 내가 여기 나섰다가 그래도 내가 왕후나 자리가 돼 있는데 나까지 죽어버리면 어떡해. 나는 왕후니까 나를 죽이지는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냐? 너만 살겠다고 하는 마음이 혹시 너 있지는 않느냐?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네가 만약 그런 생각이라면 결국 너와 네 아버지 집 다 멸망할 거다. 그러나 내가 지금 이 왕후의 자리, 내가 지금 마침 이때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게 되고 오르게 된 것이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이 상황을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이 일을 맡기고 이 자리를 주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라. 섭리의 눈으로 보면 내게 주어진 인간적인 귀한 자리, 그것도 걸고 내가 주님의 일에 나를 던질 수 있는 거예요. 포기할 수 있는 거죠. 섭리의 눈으로 보면. 섭리의 눈으로 보지 못하면 내가 가진 요만큼의 영광, 요만큼의 영화 놓지 못합니다. 사실 왕후가 작은 자리입니까?
왕 다음으로 어쩌면 높은 자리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자기만 살려고 마음먹을 수 있죠. 나만 예외해 주세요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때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섭리신앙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자신에게 일어나는 사건을 하나님의 섭리적 시선에서 시각에서 해석하고 반응했던 그 대표적인 사람, 성경 다 그렇습니다만 대표적인 사람이 요셉 아닙니까? 요셉은 그를 미워해서 팔았던 자기 형제들에게 대해서 원망하지 않아요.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근데 원망하지 않아요. 주인의 아내를 범하려 했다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을 때도 그 여주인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실 원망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끊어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정말로 나에게 상처 주고 하는 일이 있을 때 그 원망을 포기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야. 하지만 요셉은 그렇게 했어요. 꿈을 해석해주고 풀려난 바로의 술 맡은 관원이 그가 풀려난 다음에 약속대로 자기를 좀 기억해주면 좋은데 싹 잊어먹고 말아요. 그런데 성경 어디에 봐도 그 관원을 원망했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성도들도 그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의 그 믿음이 결국 눈물이 변해서 기쁨이 되게 하는 날을 만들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의 인생이, 그의 요셉의 인생이 나에게 상처 주고 나를 악독하게 한 사람들에 대해서 원망하고 저주하고 복수하고 앙갚음하는 것으로 가득 찬 인생이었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요셉의 이야기는 결코 완성될 수 없었어요. 왜? 복수하느라고 인생을 다 써버려요. 그런데 성경 어디를 봐도 요셉의 복수가 없잖아요. 에스더서 8장 마지막 절 17절 말씀을 보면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방인들이 이제 자청해서 유다인이 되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진멸하려는 하만의 음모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민족이 더 존중을 받는, 스스로 유다인이 되겠다고 줄 서는 사람들이 생겨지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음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큰 섭리의 눈으로 볼까요? 그 음모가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민족에 더 큰 기쁨이 있고 이 민족에 더 큰 영광이 있게 되고, 그리고 작게는 구체적으로는 모르드개와 이 에스더가 큰 영광을 얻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만약 이 위기가 없었다면 모르드개도 이 에스더도 이렇게 존중받는 사람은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떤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시련이 있을 때 그 시련을 이기고 하나님 앞에서 결국 내가 승리하는 사람이 될 것을 믿고 영광 돌리기를 꿈꾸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귀한 일을 이루시는데요. 그때 하나님이 쓰시는 대표적인 재료가 눈물이에요. 또 슬픔이에요. 우리에게는 그것이 너무나 고통이고 너무나 아픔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눈물, 슬픔을 재료로 쓰셔서 영광이 되게 하고 즐거움이 되게 하고 기쁨이 되게 하고 또 존귀함을 만드는 우리 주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삶의 기준을 분명하게 내가 믿음대로 살겠다. 그리고 어려움 중에 어려운 순간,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믿음 가운데 내가 침착하겠다. 담대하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내가 믿고 한순간 한순간의 모습이 아니라 큰 눈으로 내가 보고 살겠다. 마음에 꿈꾸고 소원하는 우리 성도들 되셔서 우리 성도들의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눈물이 변해서 즐거움이 되는 하나님의 귀한 역전의 역사가 우리 교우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